젊어서 고생은 사서 해라. 이 말 지금도 맞을까요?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라. 어르신들 말씀 중에 빠지지 않던 말이죠. 근데 요즘에는 그 말이 이렇게 바뀐 거 아시나요? 젊어서 농땡이가 늙어서 보약이다. 어찌 보면 참 웃기지만 그만큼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는 뜻이겠죠. 예전엔 일찍 일어나서 남보다 더 오래 참고 말없이 고생하는 게 미덕이었지만 요즘은 무작정 고생만 하다간 몸이 먼저 망가지고 마음도 지쳐버려요. 남는 건 병원비뿐이라는 말. 이제 그냥 농담이 아닙니다. 꼭 필요한 고생은 해야겠지만 아무 의미 없는 고생을 그냥 버티는 건 지혜가 아니죠. 일의 융통성, 효율성, 우선순위의 분별력이 꼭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서 고생보다 사서 회복하고 사서 건강 지키는 게 더 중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. 지혜도 세대에 맞게 다시 꺼내봐야 하지 않을까요?